혹시 브로콜리를 매일 챙겨 먹어도 암이나 치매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조차도 실제 효과가 있는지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브로콜리는 슈퍼푸드라는 별명까지 있지만 막상 식탁에서는 소홀히 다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브로콜리에 대한 잘못된 오해들을 풀어드리고 실제로 과학적으로 밝혀진 놀라운 효능들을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해요. 끝까지 보시면 왜 브로콜리를 밥상 위의 의사라고 부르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브로콜리라는 채소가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브로콜리는 원래 지중해 연안, 특히 고대 로마 시대부터 재배되었는데요. 당시에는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약용으로 쓰일 만큼 특별한 식재료였습니다. 로마 귀족들이 큰 연회를 할 때 브로콜리를 꼭 곁들였다는 기록도 남아있고, 고대 의학자들은 소화불량이나 피부 질환에 브로콜리를 권했다고 전해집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브로콜리가 처음부터 지금처럼 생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야생 양배추에서 시작해서 수백 년에 걸쳐 선택적으로 재배하면서 지금의 모습이 된 거예요. 이탈리아에서는 브로콜리를 브로콜로라고 부르는데 이는 작은 순이라는 뜻입니다. 로마인들은 이미 2000년 전에 브로콜리가 간 기능을 개선하고 독소 배출에 도움을 준다고 믿었다고 해요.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알려진 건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1970년대 후반 서양식 식단이 들어오면서 브로콜리도 조금씩 퍼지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낯설고 향이 진해서 거부감이 있었지만 90년대 이후 건강식품 열풍이 불면서 점점 인기를 얻게 되었죠. 특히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옛날부터 먹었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겠죠. 그래서 현대 과학자들이 브로콜리를 집중적으로 연구했습니다. 워싱턴 주립대학교 연구팀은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성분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한다고 발표했고, 한국식품연구원은 브로콜리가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최근에는 더욱 놀라운 연구 결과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미국 하버드 의대, 영국 옥스퍼드 대학 등 세계 유수의 대학에서도 꾸준히 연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브로콜리는 전통적인 경험과 현대 과학이 모두 인정한 채소가 되었습니다. 특히 2024년 발표된 최신 연구에서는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각종 암 발생률이 현저히 낮다는 것이 재차 확인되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브로콜리의 주요 효능 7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브로콜리는 암 예방에 탁월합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파이토케미컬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발암물질을 배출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암 환자들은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 브로콜리 섭취량이 현저히 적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는 브로콜리가 실제로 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걸 역설적으로 증명하는 거죠. 미국 존스홉킨스 의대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를 꾸준히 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암 발생률이 약 30% 낮았다고 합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폐암 같은 소화기, 호흡기 관련 암에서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났다고 해요. 브로콜리 새싹을 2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위암을 일으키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의 번식을 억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브로콜리 추출물이 방광암 세포의 증식을 직접 억제하는 효과도 확인되었다는 겁니다. 실제로 한 50대 남성분은 위암 가족력이 있어 걱정이 많았는데 의사 권유로 매일 브로콜리 한 컵씩 먹기 시작했어요. 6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위 점막 상태가 현저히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도 권장 채소 목록에 브로콜리를 넣고 있는데 괜히 슈퍼푸드라 불리는 게 아니죠. 연구자들은 이를 녹색 화학 예방법이라고 부르며 기존 항암제보다 훨씬 경제적이고 안전한 대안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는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치매나 기억력 감퇴는 중장년층에서 가장 큰 고민이죠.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K, 비타민 C, 그리고 루테올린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뇌세포 손상을 막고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도 브로콜리와 같은 녹색 잎채소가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K, 루테인, 엽산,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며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데 도움을 준다고 발표했습니다. 더욱 구체적으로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1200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조사에서 브로콜리를 주 3회 이상 섭취한 그룹은 기억력 점수가 평균 20% 이상 높게 유지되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뇌 조직 내 비타민 K 농도가 높을수록 인지 기능이 더 우수하다는 것이 확인되었어요. 또한 브로콜리 같은 십자화과 채소가 알츠하이머병 환자의 뇌에 축적되는 나쁜 타우 단백질 수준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실제로 한 70대 할머니는 경미한 인지 기능 저하 진단을 받았는데 매일 브로콜리를 포함한 십자화과 채소를 챙겨 드신 결과 1년 후 인지기능 검사에서 현저한 개선을 보였다고 해요. 나이가 들어도 머리가 맑고 기억력이 유지되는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식습관이라는 거죠. 세 번째, 브로콜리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혈압과 콜레스테롤은 나이가 들수록 가장 많이 걱정하는 부분인데요. 영국 리즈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를 포함한 십자화과 채소를 자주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동맥경화 진행 속도가 15% 이상 늦었다고 합니다. 브로콜리에 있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 성분은 혈관 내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해요. 또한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50대 직장인 남성이 고혈압 진단을 받고 약물 치료와 함께 식단을 개선했는데요. 매일 브로콜리 150g 정도를 꾸준히 섭취한 결과 3개월 만에 혈압이 정상 범위로 내려왔다고 합니다. 의사도 놀랄 정도로 빠른 개선이었어요. 그래서 고혈압, 심장질환 위험이 있는 분들은 브로콜리를 꼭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40대 이후부터는 혈관 건강이 급속히 나빠질 수 있으니까요. 네 번째, 브로콜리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스웨덴 룬드대학교 연구팀은 제2형 당뇨 환자에게 브로콜리 추출물을 12주간 섭취하게 한 결과 평균 혈당 수치가 10% 정도 낮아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이 간에서 당을 만드는 효소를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브로콜리는 혈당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은 60대 여성분이 매일 점심과 저녁에 브로콜리를 포함한 식단을 유지했는데 6개월 후 당화혈색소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특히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중년 이후 분들에게는 브로콜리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효과도 있어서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다섯 번째, 브로콜리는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감기 같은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고 항산화 성분이 체내 염증을 줄여줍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브로콜리 100g만 섭취해도 하루 권장량의 비타민C를 충분히 얻을 수 있다고 해요. 더 놀라운 건 브로콜리의 면역력 강화 효과가 단순히 비타민C 때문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설포라판과 다른 파이토케미컬들이 함께 작용해서 면역세포의 활성을 높여주거든요. 실제로 겨울철 감기에 자주 걸리던 30대 직장인이 매일 브로콜리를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 그해 겨울에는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요즘처럼 바이러스와 세균에 노출되기 쉬운 시대에는 브로콜리가 정말 든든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환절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시기에는 더욱 중요해요.
여섯 번째, 브로콜리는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브로콜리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들은 황반 변성과 백내장을 예방해줍니다. 미국 국립안과연구소에서는 하루 6mg 이상의 루테인을 섭취하면 황반 변성 위험이 40% 이상 낮아진다고 밝혔습니다. 브로콜리는 이 루테인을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는 최고의 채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는 필수적인 영양소예요. 한 40대 프로그래머는 눈의 피로와 시야 흐림을 자주 겪었는데 매일 브로콜리를 포함한 식단으로 바꾼 후 눈 건강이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해요. 또한 브로콜리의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들이 눈의 수정체를 보호해서 백내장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노인성 안질환이 걱정되는 분들은 꼭 챙겨 드시는 게 좋아요. 일곱 번째, 브로콜리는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포만감은 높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단으로 적합합니다. 브로콜리 100g은 고작 25칼로리 정도인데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해서 오랫동안 포만감을 느낄 수 있어요. 또 식이섬유가 많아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해주죠. 실제로 미국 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체지방률이 평균 5% 낮았다고 합니다. 한 30대 여성은 출산 후 늘어난 체중 때문에 고민이었는데 브로콜리를 활용한 식단으로 6개월 만에 10kg을 감량했다고 해요. 무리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건강한 방식으로 체중을 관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브로콜리와 최고의 궁합 음식 5가지입니다. 첫째, 브로콜리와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흡수를 돕습니다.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와 마늘을 함께 섭취했을 때 항암 효과가 2배 이상 높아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조리할 때도 브로콜리를 마늘과 함께 볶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배가 돼요. 마늘을 먼저 볶아서 향을 낸 다음 브로콜리를 넣으면 됩니다. 이때 너무 오래 가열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둘째, 브로콜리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브로콜리의 성분과 만나면 전립선암 예방 효과가 크게 높아진다고 하버드 의대가 발표했습니다. 특히 남성분들에게 권하고 싶은 조합이에요. 브로콜리와 토마토를 함께 넣은 파스타나 샐러드는 맛도 좋고 건강에도 훌륭합니다. 토마토의 산미가 브로콜리의 쓴맛을 중화시켜주는 효과도 있어요. 셋째, 브로콜리와 올리브유입니다. 브로콜리의 지용성 비타민은 기름과 함께 먹을 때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특히 올리브유는 혈관 건강에도 좋은 지방이죠. 브로콜리를 살짝 데친 후 올리브유와 소금, 후추로 간단히 무친 샐러드는 영양과 맛을 모두 잡을 수 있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올리브유의 양은 너무 많지 않게 한 스푼 정도면 충분해요. 넷째, 브로콜리와 달걀입니다. 달걀 속 단백질이 브로콜리의 항산화 성분과 결합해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또 달걀 노른자의 지방이 브로콜리 속 루테인의 흡수를 돕습니다. 브로콜리 달걀 볶음이나 브로콜리가 들어간 오믈렛은 아침 식사로 정말 좋아요. 단백질과 비타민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거든요. 다섯째, 브로콜리와 생강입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이 소화를 촉진해 브로콜리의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하게 합니다. 또 항염 효과가 배가 됩니다. 브로콜리를 생강과 함께 볶거나 국물에 넣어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몸도 따뜻해져요. 특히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 좋은 조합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최악의 궁합 음식 5가지도 있습니다. 첫째, 브로콜리와 탄산음료입니다. 탄산 속 인산이 브로콜리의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건강을 위해 브로콜리를 먹으면서 콜라를 마시는 건 정말 아깝죠. 둘째, 브로콜리와 과도한 소금입니다. 짠 음식과 함께 먹으면 브로콜리의 혈압 조절 효과가 줄어듭니다. 브로콜리 자체의 맛을 살려서 조리하는 게 가장 좋아요. 셋째, 브로콜리와 붉은 고기입니다. 고기 속 포화 지방이 브로콜리의 항산화 효과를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물론 가끔 먹는 정도는 괜찮지만 매번 함께 먹는 건 좋지 않아요. 넷째, 브로콜리와 술입니다. 알코올이 비타민 C와 설포라판의 작용을 크게 방해합니다. 건강을 위해 브로콜리를 먹는다면 술은 피하는 게 좋겠죠. 다섯째, 브로콜리와 고당분 디저트입니다. 혈당을 급격히 올리기 때문에 브로콜리의 혈당 안정 효과를 무력화시킵니다. 식사 후 단 디저트보다는 과일을 드시는 게 좋아요. 특별한 상황에 있는 분들께 드릴 조언도 있는데요. 흡연자는 브로콜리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흡연으로 인해 체내 독소가 쌓이는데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이 해독을 도와줍니다. 실제로 국립암센터 연구에 따르면 흡연자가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DNA 손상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한 40대 남성은 20년간 담배를 피웠는데 금연과 함께 매일 브로콜리를 챙겨 먹기 시작했어요. 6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폐 기능이 현저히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해요. 물론 금연이 가장 중요하지만 브로콜리가 회복에 큰 도움을 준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당뇨 환자도 브로콜리가 좋습니다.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합병증 위험을 낮춰줍니다. 특히 당뇨성 신증이나 망막병증 같은 합병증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또 고혈압 환자, 심혈관 질환 위험이 있는 분들에게도 브로콜리는 큰 도움이 됩니다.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니까요. 임산부에게도 브로콜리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엽산이 풍부해서 태아의 신경관 결손을 예방하고 비타민C와 K가 임산부의 면역력을 높여줘요. 다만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보다는 적당량을 꾸준히 먹는 게 좋습니다. 이제 실용적인 보관법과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브로콜리는 신선도가 생명입니다. 구입할 때는 꽃봉오리가 단단하고 진한 녹색을 띠는 것을 골라야 해요. 노란색으로 변했거나 꽃봉오리가 퍼진 건 피하세요. 구입 후에는 물기를 제거하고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세요. 비닐봉지에 구멍을 몇 개 뚫어서 보관하면 더 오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3일 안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장기 보관을 원한다면 데쳐서 냉동 보관하는 방법이 있어요. 끓는 물에 2에서 3분 정도 살짝 데친 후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제거하고 냉동하세요. 이렇게 하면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조리할 때는 너무 오래 가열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고온에서 오래 가열하면 비타민C와 설포라판 같은 유익한 성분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 살짝 데치거나 볶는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찜기를 이용해서 찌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물에 직접 끓이는 것보다 영양소 손실이 적고 브로콜리 본연의 맛과 식감을 살릴 수 있어요. 주의하실 점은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브로콜리를 과하게 먹으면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브로콜리에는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방해할 수 있는 성분이 있거든요. 하지만 일반적인 섭취량에서는 큰 문제가 없으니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또 위장이 약한 분들은 날로 많이 드시면 가스가 찰 수 있으니 적당히 조리해서 드시는 게 좋아요. 브로콜리에 포함된 식이섬유가 장에서 발효되면서 가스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혈액, 응고 관련 약물을 복용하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브로콜리에 비타민 K가 많아서 약물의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칼륨 함량을 고려해야 합니다. 브로콜리에도 칼륨이 들어있어서 과도하게 섭취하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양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으니 의사와 상담해서 적절한 양을 정하시면 됩니다. 브로콜리를 더 맛있게 먹는 실용적인 방법들도 알려드릴게요. 아이들이 브로콜리를 싫어한다면 치즈와 함께 드셔보세요. 브로콜리를 살짝 데친 후 치즈를 올려서 오븐에 구우면 아이들도 좋아해요. 치즈의 단백질과 지방이 브로콜리 영양소 흡수에도 도움이 되고요. 브로콜리 스무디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과나 바나나, 요거트와 함께 갈면 쓴맛이 많이 줄어들어요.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훌륭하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습니다. 브로콜리 수프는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양파, 감자와 함께 끓여서 믹서기에 갈면 부드럽고 맛있는 수프가 됩니다. 여기에 우유나 두유를 조금 넣으면 더 부드럽고 고소해져요. 브로콜리 볶음밥도 맛있고 영양가 높은 요리예요. 밥을 볶을 때 잘게 썬 브로콜리를 넣으면 색깔도 예쁘고 영양도 풍부해져요. 달걀이나 새우를 함께 넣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직장인분들은 브로콜리를 미리 데쳐서 냉장고에 보관해두고 틈틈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마요네즈 대신 올리브유와 발사믹 식초로 간단히 드레싱해서 드시면 건강한 간식이 됩니다. 브로콜리 섭취량에 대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도 말씀드릴게요. 성인 기준으로 하루 100에서 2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대략 브로콜리 한 컵 분량이에요. 너무 적게 먹으면 효과를 보기 어렵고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일주일에 최소 3, 4회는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매일 조금씩 먹는 것보다는 적당한 양을 규칙적으로 먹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우리 몸이 영양소를 일정하게 공급받을 수 있거든요. 임산부는 하루 150g 정도가 적당하고 어린이는 체중에 따라 50에서 100g 정도면 충분합니다. 노인분들은 소화 기능을 고려해서 100g 내외로 드시되 잘 익혀서 드시는 게 좋아요. 브로콜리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는 조리법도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찜 조리예요. 끓는 물 위에 찜기를 올리고 5에서 7분 정도 찌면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브로콜리가 밝은 초록색을 유지하면서 아삭한 식감도 살릴 수 있고요. 전자레인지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브로콜리에 물을 조금 뿌리고 전자레인지용 용기에 담아 3, 4분 가열하면 됩니다. 이 방법은 시간도 절약되고 영양소도 잘 보존돼요. 볶을 때는 센 불에서 짧은 시간에 볶는 게 중요해요. 기름을 두르고 마늘을 먼저 볶아 향을 낸 후 브로콜리를 넣고 22, 3분만 볶으면 됩니다. 너무 오래 볶으면 비타민이 파괴되니 주의하세요. 생으로 드실 때는 잘 씻는 게 중요해요. 찬물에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꼼꼼히 씻으세요. 꽃봉오리 사이사이에 이물질이 끼어 있을 수 있거든요. 계절별 브로콜리 활용법도 알려드릴게요. 봄에는 브로콜리를 이용한 샐러드가 좋아요. 새싹 채소들과 함께 먹으면 해독과 면역력 강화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봄철 피로 해소에도 도움이 돼요. 여름에는 차가운 브로콜리 수프나 가스파초를 만들어 드세요. 시원하고 영양가도 높아서 여름철 입맛 없을 때 좋습니다. 오이나 토마토와 함께 갈아서 만들면 더욱 시원해요. 가을에는 브로콜리 그라탕이나 오븐 요리가 제격이에요. 환절기 감기 예방을 위해 따뜻하게 조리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고구마나 단호박과 함께 구워 드셔도 맛있어요. 겨울에는 브로콜리가 들어간 따뜻한 국물 요리를 추천해요. 된장국이나 미소된장국에 넣어 드시면 몸도 따뜻해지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브로콜리는 암 예방, 뇌 건강, 혈관 건강, 혈당 조절, 면역력 강화, 눈 건강, 체중 관리까지 정말 다양한 효능을 가진 슈퍼푸드입니다. 수천 년 전부터 약용으로 사용되어 온 전통적 지혜와 현대 과학이 모두 인정한 놀라운 채소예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균형 있게 다른 건강한 식습관과 함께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브로콜리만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와 함께할 때 진정한 건강을 얻을 수 있어요. 또한 개인차가 있다는 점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어떤 분에게는 매우 좋을 수 있지만 다른 분에게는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특별한 질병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브로콜리를 먹는다고 해서 즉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최소 몇 주에서 몇 달은 꾸준히 드셔야 체감할 수 있는 변화가 나타나요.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브로콜리를 드실 때는 즐겁게 드세요. 억지로 먹는 음식은 아무리 건강에 좋아도 스트레스가 될 수 있어요. 다양한 조리법으로 맛있게 드시면서 건강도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늘 응원하겠습니다.